야, 여기, 어? 여기 경찰서 와서 수사 상담을 받아보니까 이렇게 얘기하네. 중공인 아웃, 그 중국 대사관에서 중국인들이여 대한민국 국내 정치에 관여하지 말고 집회에 참여하지 마라 말 한마디 하니까는 싹 없어졌어. 그냥 미국 대사관에 연락을 하니까 거기는 비자 업무하고 미국 시민들의 위협적이거나 살인적인 거나 여러 가지 죽음에 대해서의 그 알림 같은 그런 내용만 있지 없어. 이런 내용 대한민국하고 연결성이 안 갖고 있더라고. 그러면은 여기 경찰서에서 얘기하니까 관할 지역을 얘기하더라고. 관할 지역은 건물 위치가 아니라 그 사람 피의자, 피해자 이런 식으로 그 사람이 살고 있는 곳에서의 고소 고발 그런 내용으로 얘기하고 있어. 결국에는 이 가까운 경찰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캡틴 아메리카 같은 경우 미군 복장을 하고 군인 복장이지. 신발도 그렇고 의복도 그렇고 모자도 그렇고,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 그 복장을 하고 방패를 쥐면서 하고 있어. 그 현장에서 신고해야 한다는데, 현장 신고. 여기서 그렇게 알려줬어. 그건 미확인이래. 여기서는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개인정보가 뭐고 간에 그 불확실한 정보를 갖고서 안 한다. 그런 내용이야. 그렇게 뉴스에서 나오고 노조가, 대한민국 국가인권위원회 노조가 기자회견을 통해서 했어도 그건 안 하겠다는 거야. 안 된다. 접수를 하라. 고소고발인 접수를 함으로써 그 고소한 접수가 고소고발인이 어디 살고 있는 누구냐에 따라서 관할 경찰서가 다르다. 그런 내용이야. 그러면 현장에서 그런 것이 나와야지. 그러니까 불심검문하듯이 신원조회 통해서 그럴 수밖에 없다. 그런 내용 같아. 그러면 현장에서 보고 거기서 일일이 신고를 해갖고, 일일이 신고해갖고 하는 거. 야, 중국인들이 양반이네. 어? 이 대한민국 이거 중공스럽게, 중공인 뭐 아웃이라고 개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중국인들, 조선족들이 투표를 하는 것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투표하는 것보다 낫겠구만. 그러고 보니까 정신머리하고는 국권을 양도하고 있어도 할 말이 없네. 야, 중공 경찰서가, 중공인들이 경찰서, 그 아주 그냥 대놓고 하는 거야. 중공인들 니들 공안 봤어 한번? 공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공안이 바보가 아니야. 중국 공안이 바보가 아니야. 이 대한민국 공안 경찰서보다 낫다, 야. 아이고, 걔네들 한번 휘두르면은 막 때려잡아, 그냥. 아주 폭력적이야. 그 범죄자를 잡을 때 쓰는 거야. 아무나 안 하지, 걔네들이. 그 여기 공안도 중국에서 공안하다가 대한민국에 와서 일하면서 있는 사람들 아주 저기, 그 저기 해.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이 그 저기 인간보다 낫다. 그런 내용으로 있어 볼 거야. 야, 그 결국엔 이 대한민국 경찰서가 민주파출소보다 야, 중국 공안을 내가 칭찬을 해줘야 되니 이거 저 거꾸로 돼가고 있어. 미국 그 아메리카 캡틴 아메리카 하는 것보다 그러게 수원시 남부경찰서 와서 한번 접수 수사 민원을 받아왔어. 이 결과적으로는 현장 범으로 신원조회 통해서 신원 확인해서 그리고 투표 참여 여러 가지 모르지. 이중국적자 뭐 여러 가지 인정을 안 한다고 하지만은 모르는 거야. 아, 중국인데도 이중국적자? 알 수가 없네. <laughs> 예, 국적이 중국인데도 <laughs> 잘만 하고 있어. <laughs> 될 수 있으면 내가 모르겠어. 근데 쉽게 해서 내가 알 수 있는 건 없다. 알 수 있는 건 없어. 그리고 내가 뉴스에 나온 거, 유튜브 채널에 나온 거, 그 이야기를 했더니만 그렇게는 안 된대. 그런 식으로 그냥 실질적으로 그게 없듯이, 그렇게 해서 수사를 할 수가 없다. 그런 내용이야. 현장에 있는 걸 잡아라. 그런 내용이에요. 현장범에 잡아라. 그래서 신원조회를 통해서 그가 과연 어느 나라 사람인가, 국적을 어디 갖고 있는가, 그걸 확인하라. 그런 내용이야. 캡틴 아메리카가 아메리카니까 미국 시민권 가지고 있겠지 하는 거 보면서 미국인들이요, 대한민국에 대해서 내정 간섭과 국가인권위원회 거기서의 무언의 폭력적인 그런 모습들 담을 수 있는 이 포스를 자랑하지 마라. 이 뭐겠어. 인권이라고 하는 것은 좌파 우파 없어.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이라고. 대한민국 사람과 대한민국 사람이 아닌 외국인 그렇게 볼 수 있는 거. 주한인 미군도 외국인이야. 대한민국 군대에서 합참이라고 해서 용병스럽게 열심히 대한민국을 지켜주는 건 이해하더라도 대한민국 주권은 대한민국에서 좀 해야지. 그러니까는 뭐 못같이 대한민국 계몽령을 통해서 그러고 있는데, 계몽령을 통해서 있는데, 야, 중국인들이 중국 대사관에서 말 한마디 하니까 싹 없어진 거. 미국은 그렇지 않다는 거지. 자유스러워. 각자가 미국인 나름이야. 미국인 자유스러워. 자기 주장이 강해. 그 지 맘대로 하다가 이제 사고 나면 그때 가서 수사가 뭐가 하면 미국 트럼프가 사인한 게 있어. 수사 외국에 가서 사업도 하고 뭣도 하면서 막 해라. 미국을 믿고서 트럼프를 믿고서 막 해라. 그러면서 있어주는 거. 그 미국이야. 사인했어 그거. 외국에 가서 장사질 많이 하고 사업질 많이 하면서 거기 걸렸다. 경찰에 걸리고 수사를 받는다. 그러면 그런 게 비일비재 많을 거니까 거기다 사인을 한단 말이야. 미국인들. 그러면서 사인을 며칠 안 했어. 며칠 언제 했어? 그 저기 한 일주일도 안 됐어. 일주일도 안 됐어. 사인한 지가. 그렇게 되고 있어. 그럼 미국인을 위해서 있는 트럼프지 대한민국을 위해서 있는 거 아니야. 미국인이 number one. 그리고 대한민국은 number two로 할까? 그보다 떨어지지. Number two는 또 따로 있어. 돈 많이 주면은 number two 돼. 미국이 이익을 위해서 있어주는 게 트럼프야. 결국은 영원권에 대해서, 특히 아메리카에 대해서 내가 느낀 것은 환멸, 환멸. 이 대한민국 경찰을 과연 믿을 수가 있느냐? 아니야. 현장범이 안다는 건데 어떻게 해요? 현장범이 아니면 안 된다는 거야. 수사 안 해줄 거야. 나 내 맘대로 안 한다. 인지수사 그런 거 없어. 뉴스 안 봐, 새끼야. 뉴스 안 봐. 뉴스에 떠들었지? 안 믿어, 새끼야. 그러면서 있어주고 그런 거야. 유튜브 채널 그거 믿을 수 없어. 그러면서 있고 현장 그러니까 112 신고가 최고야. 112 신고해서 그놈의 새끼 그거 신원 확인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 자기가 진술해서 뭐하고 하더라도 안 믿어준다는 거야. 있으나 마나 그 증거 안 돼. 그 현장 범위야 한다. 그런 내용으로 있어. 그 잡아서 경찰에 신고해서 현장 신원조회 해갖고, 아, 신문지 까, 새끼야. 그 내용이 뭐 있어? 불순한 거 있어? 없어? 가방 까! 그러면서 있고, 들어보는 거야. 야, 근데 그거 한번 그쪽에 헌법재판소 앞에서 걔 불심검문 받아갖고 그렇게 한번 깠는데, 그렇게 깠어. 까고도 국가인권위원회 와서 그 지랄 떨고 있는 거야. 걔가 언제 어떻게 출연하는지 한번 봐봐. 대한민국 경찰관들 중공인 아웃이라고 외쳐부르는 그 저기, 윤석열 탄핵 반대 외쳐부리는 그 사람들, 대한민국 국기하고 미국 국기와 같이 흔들고 있어. 미국 국기와 같이 흔든단 말이야.
그리고 이상한 놈들이야. 그 놈도 정신머리는 대한민국 주권 회복을 위해서 탄핵 반대하고 윤석열 보고 내가 부정수사를 해갖고 그 놈도 뿌리 뽑아갖고 주권을 올바로 행사할 수 있도록 노력하자 이런 뜻으로 있는데 알고 보면은 그게 좀 이상한 것 같아. 그러면 트럼프는 중공을 미워한다. 중공하고 미워를 왜 할까? 협상을 하기 위해서 뭐라도 좀 긁어 먹으려고 중공을 미워하는 것 같아. 그러고 나서 중공이 돈 좀 주고 뭐 좀 해주고 잘해주면은 아 중공하고 친할 거 같으면서 중공 나 친해 그러면 사인한다 그러면서 웃어주고 그런 게 트럼프 장기자랑하고 있어. 이 새끼 이거. 그 장기자랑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 아, 이 얘기하고 들어보면은 순전히 장기자랑이야. 그 돈이 좋아. 트럼프는 어떻게 했든지 간에 돈을 위해서, 지금 미국을 위해서, 아, 그래 보고 있는 것 같아. 내가 좀 심한 얘기 했어도 그거 사실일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러니까 돈이 좋아. 쉽게 해서 트럼프는 돈이 좋아서 그런 짓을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중공을 미워하는 이 정책을, 밑바탕을 깔아놓고는 중공 아웃 그를 보고 있고, 이런 사람 나왔네. 대구에 있는 애들, 저기 중공에 있는, 대구에 있는 애들 끌어다가, 남태령이 그냥 모시다 놓고, 대구에 좀 참여 좀 해달라 그러면서 일부러 그런 짓을 꾸미고 있는 건 아니었을까? 아이고, 알 수가 없네. 이거 참 작업질하고 있는 거네. 쉽게 얘기해서 작업질. 그래서 캡틴 아메리카의 모습을 하면서 아메리카 하면서 원만 던지게 한번 해보려고. 트럼프야, 여기 대한민국 오지 마라. 나 오는 거 싫어한다, 야. 야, 여기 저기 수원역 가야 되는데요. 수원역 간다. 춥다, 이거. 네, 고맙습니다.
승차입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야, 그래서 안녕.